잠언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사람의 처세술과 임기응변과 수단과 방법을 다룬 책이라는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. 첫 번째 증거가 잠언의 시작 부분입니다. 잠언은 어떤 표현으로 시작됩니까? 잠언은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표현으로 시작합니다. 하나님의 잠언이라고 시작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교훈이라고 시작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이라고 시작하지 않습니다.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. 즉 사람인 솔로몬, 죄인인 솔로몬이 이스라엘과 그 주변 나라에 퍼져있던 여러 말들을 모아 지혜의 책이라고 엮어놓은 책이 바로 잠언입니다. 이런 잠언을 성경이 성경 66권에 포함한 이유는 사람이 생각하는 지혜의 성격, 사람이 생각하는 지혜의 한계를 밝히 드러내고 알리기 위해서입니다. 즉 잠언은 사람의 지혜를 모아놓은 책이기에 처세술과 임기응변과 수단과 방법과 꾀로 가득 찬 책이 되는 것입니다. 결코 하나님의 지혜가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.